와, 양 진짜 많다.
왠지 여기가 더 맛있어 보여.
오, 그러네.
더 중국 느낌 많이 나.
오.
이게 여기는 역시 하와이답게 야외, 이거 야외 아니야? 이거 여기 닫히나 문이?
여기 그냥 나갔다 들어오면 돼.
아니, 문이.
없어, 그런 거.
그러니까 야외잖아. 이거 반야외. 저희는 쫄아서 너무 일찍 와가지고 지금 3시간이 떴습니다. 그래도 뭐 지금 한가할 때 들어가자.
이렇게 보안 검색대를 거쳐서 들어왔습니다. 역시 시선을 끄는 건 뭐죠, 자니 씨?
자, 하와이 공항 푸드코트 최초 공개.
<laughs> 왜 최초 공개야?
한 번도 못 봤어, 유튜브에서.
아,
내가 못 봤으면 최초 공개 아니야?
야. 캘리포니아 피자도 맛있는데.
동부 가면 많지 않아?
한국에도 있어.
어, 똑같네.
그래, 이게 원래 쌍벽이야.
ChowMein Express. 아, 그래?
어. 자, 버거킹 있고요. 되게 단촐하네.
여기 다야?
아닐걸? 한번 다른 데도 가볼까?
야, 여기는 정원이 있네? 생뚱맞게 Chinese 정원이 있어. 와, 잉어도 역시 미국답게 사이즈 봐봐. 옆에서 지금 대마를 피우고 있어서.
공항 안에도.
아니, 시원하네. 와, 저기서 애들 점심 먹어. 우리도 저기 가서 점심 먹자.
나갈 수가 있어?
그러니까 이게 들어오기 전에 가는 데인지. 사토루 아베? 아, 이 작가 이름이야? 어우, 멋있다. 하와이 살았나? 하와이 느낌이 물씬 드네.
자, 해석해주세요.
야?
해석.
사토루 아베가 1926년생으로,
버버리 백 하나 사줄래?
아이, 버버리 같이 싸구려를 왜 매?
아, 여기 에르메스도 있던데?
어디?
저기 있잖아, 에르메스.
저게 에르메스? 아닌데? 헤르 어쩌고 써있는데?
<laughs> 이렇게 또 넘어가고.
<laughs> 아, 이거 봐. 헐.
이거 샀잖아.
아, 똑같겠지, 설마.
26불.
너는?
약 4불 정도 비싸.
우리 22불에 샀어? 저희는 타겟 매장에 있는 스타벅스에서 22불 주고 샀습니다.
나 5,000원 더 비싼 게 맞네.
이게 대표 아니야, 이게? 아, 어.
이거 있잖아, 우리. 그지? 언니가 사준 거.
여기 벌써 퇴근했나봐. 대낮인데.
하나 호구 물었나 보네.
이 하와이 공항은 너무 일찍 오면 안 될 것 같습니다. 할 게 없네요. 실내가 아니라 에어컨도 없고 더워 죽겠네.
그래?
응.
난 안 더운데.
나 지금 긴 바지 입었잖아.
그 뚱뚱해서 그래.
지금 뉴욕 간다고 긴 바지 입고 나왔잖아. 아, 더워 죽겠네. 반바지 입다 긴 바지 입으면 너무 더워.
여기 과자도 있네. 자, 스낵 좀 사자.
이것도 닫는 거 아니야? 빨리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몇 시인데?
모르지, 이 사람들은 그냥 막 닫아버리는 것 같아. 섬 사람들이 특징 아니야. 그냥 똑같은 것 같은데 시스템이? 메뉴도 비슷하고.
가격도 안 비싸네. 공항이라고.
아니, 이거는 그거야. 그냥 반찬만 살 때.
아, 여기구나. 16, 14. 조금 비싸?
비슷해. 조금.
<laughs> 정말 하와이 공항에서까지 내가 중식을 먹을 줄 몰랐어. 어? 우리 중식 전문가.
자, 중식 전문가 자니 씨가 또 새로운 익스프레스를 맛을 봐야죠. 춘권까지 하나 구입해 왔습니다.
와, 알뜰하다, 알뜰해. 와, 양 진짜 많다.
근데 왠지 여기가 더 맛있어 보여.
오, 그러네.
더 중국 느낌 많이 나.
오,
이게 서양 사람들은 판다가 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왠지 더 중국 향도 나고.
되게 푸짐해, 하여튼 양이. 자, 식사를 해보실까요?
야.
맛있게 생겼다, 춘권이.
응?
두툼하니.
아, 얘 냅킨을 안 줬냐?
냅킨 줘?
여기 있어. 중화권 전문가 항상 이걸 들고 나와요.
중국 음식은 기름지니까?
그렇지. 자, 하와이 와서 실컷 중식만 먹고 갑니다. 내 예상이 맞았어. 더 중국스러워 맛이.
여기는 굴소스만 넣은 게 아니야. 알지? 그 해산장인가? 그 뭐지? 해산물 소스 있지? 그 맛이 많이 나.
그래. 이것도 그러네.
춘권 진짜 커. 내 얼굴 다 가렸다.
<laughs>
따뜻하니까 진짜 춘권 진짜 맛있는데?
아, 오렌지 치킨을 사왔어야 되는데. 비교를 해봤어야 되는데. 너무 자주 먹어서 안 시켰어.
나름 그래도 건강한 식단을 갖고 왔는데?
최대한 야채 많이 들은 걸로.
너무 좋아. 식감 미쳤어. 이거 너무 맛있어. 여기 잘하네.
어머.
맛있지?
완전 중국 맛.
어.
다 먹어도 돼?
응, 먹어.
아니, 여기 어찌 보면 근데 미국 사람들은 안 좋아할 수도 있겠다. 중국 맛이 많이 나. 판다는 중국 맛을 싹 뺐는데 이건 좀 난다. 중화 전문가에게는 근데 이게 더 맛있는데
판다보다 여기 더 맛있는데?
난 여기가 더 맛있네.
나도.
그러니까 덜 프랜차이즈 같아. 중국 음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강추. 판다 말고 이거 드세요.
근데 약간 중식 먹다 보니까 막 저기 있는 막 피자집도 막 피자도 맛있어 보이고 옆에 테이블에 막 먹는 햄버거도 맛있어 보이고.
내가 중화 전문가긴 하지만 네가 더 잘 먹는 것 같아, 먹는 건.
인정.
<laughs>
아니, 화장실 갔다 온다더니 또 뭘 들고 왔어? 사람이 양심이 있어야지. 야, 역시 버거킹 하면은 onion ring이지. 자니 씨의 진짜 음식에 대한 열정은 내가 익히 알고 있었지만 이제 거짓말까지 하면서 오다를 해요?
야, small인데도 이렇게 많이 주네.
아, 이거 small이야?
응.
아,
Onion ring은 medium을 시켰어. Onion ring은 되게 조금 주잖아. 근데 되게 많이 주네.
역시 미국.
한국 생각했네.
맛은 똑같은 것 같다?
<laughs> 그럼 똑같겠지 뭐. 자, 드디어 뉴욕에 도착을 했습니다. 뉴욕 공항이 많이 깨끗해졌네? 나 옛날에 충격받았는데 뉴욕 공항 꽂아가지고.
<laughs> 많이 정리정돈이 된 것 같지. 그때는 또 공사하고 막 그래서 그래. 코로나 전이잖아.
코로나 촌스러워. COVID 못 들었어?
네.
미국에서는 다 COVID라고 하더만.
야.
자, 오자마자 뭐 쉑쉑버거고 뭐고 그냥 프랜차이즈의 행렬이 시작되네.
그렇지. 괜히 비만이 아니야, 미국 사람들이. 그지? 환경이지, 환경이. 환경 탓이야.
자, 이제 본토에 진출했으니까 프랜차이즈 리뷰를 아주 열심히 해보자고. 자, 그럼 자니 형 뉴욕 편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아, 뉴욕은 우리 잠깐
아, 동부 그냥 다 여러 군데 가는 거야.
미국 동부 투어 시작하겠습니다.